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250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이 말씀의 배경은 구약시대 때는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 피로써 인간의 죄값을 지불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자기 피로 직접 죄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오면은 우리의 양심에 있는 죽은 행실에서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오직 십자가 이외에는 용서받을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의지해서 깨끗한 양심, 즉 용서받은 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보혈을 찬송하며 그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양심에 있는 모든 실수와 허물과 죄악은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어주시는 줄 믿사오니 항상 깨끗한 믿음 안에서 회개하며 정결하여 하나님을 마음껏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를 가든지 주님 십자가 붙들고 믿음으로 회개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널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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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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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